여러분 안녕하세요. 얼음공장입니다. 오늘 눈이 많이 옵니다. 어, 안에서 보면 멋지긴 한데 그래도 위험하잖아요. 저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특히 건강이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운전, 눈길 꼭 조심해서 아무 일도 없기를 바랍니다. 요즘 이제 전 강의를 반년 쉬었다가 이제 시작을 했는데 시작한 이유를 말씀을 드렸어요. 내가 기다렸던 현상들이 일어났다. 이런 말이 아니에요. 말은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말은 나중이고 현상이 일어나야 되는데 어, 그걸 필두로 지금 현상들은 제가 생각한 거랑 맞게 가고 있어요. 그런데 워낙 변수가 많고 또 조심스러운 시장이기 때문에 하나하나 차근차근 분석을 해보면서 현장에서 확인을 하면서 약간은 천천히 가고 있습니다. 어쨌건 간에 지금 방향성은 그대로 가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영상을 보면은 비슷한 골자의 얘기를 반복적으로 하죠. 최근에 제일 많이 한 얘기는 거래량을 정부는 살려야만 한다. 근데 이해를 못 하시는 분들이 가끔 있는데 제가 예전에 영상을 딱 남겨놓은 게 있어요. 뭐냐면은 지금 시장이 하락을 했다? 맞잖아요. 하락하고 침체장이고 특히 다주택자는 진짜 힘들어요. 옛날 정부가 원하던 시장이에요. 근데 사실 저는 옛날 정부가 원하던 시장이 이게 아니라고 전 확신을 해요. 원하지 않아요. 시세 변화는 정부의 관심 대상이 아니에요. 아니 왜 관심 대상이어야 되는데요? 사모님이 집값 떨어졌다고 뭐라고 할 수는 있어도 정치하시는 분들 입장에서 본인 집값은 중요해도 집값 자체가 중요할까요? 전 아니라고 보거든요. 아무튼 지난 정권이 봐도 전 이번 정권이 하는 거 이상으로 좀 뭔가 거래량을 살리기 위해서 노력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하는데요. 어쨌건 거래량이 살리는 방향으로 쭉 가고 있다고 저는 보고 있고, 옛날에 제가 만약에 그런 정권의 성향 때문에 지금 시장 이렇게 침체되고 내려가는 시장이 만족스러우면은 거래량을 살릴 필요 없이 대출을 풀 필요도 없이 아무 규제 완화 없이 이대로 쭉 가면 된다 라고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 만약에 정부가 원하는 게 가격 하락이고 가격 폭락이고 거래 말종이고 대출 시스템의 중지면은 이대로 가면 된다. 그런데 내가 말씀드렸던 시장이 반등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이대로 내둘 수가 없다. 부동산은 나쁜 게 아니다. 부동산은 시장이고 내수 경기를 상당히 많이 차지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린 이유는 이대로 시장이 갈 수가 없어요. 이것 때문에 지난 사십 년 가까운 역사상 우상향한 거예요. 부동산이. 이것 때문에. 그리고 이것 때문에 공급이 충분히 안 되는 거예요. 정치가 껴드니까 공급이 충분히 안 되는 거예요. 요즘 건설사 공급하겠어요? 맞아요. 아무도 관심 없죠. 그러니까 공급이 안 되죠. 지금은 뭔가 공급이 하나 있으면은 이슈화가 돼요. 이 공급 있다. 신규 공급 있다. 여기 망했다. 맞아요. 그래서 공급이 안 된다고요. 앞으로. 부동산 시장은 앞으로도 중요하잖아요. 그런데 와, 오늘 심지어 지금 이게 나왔어요.
사무실 출근해서 신문기사를 쫙 봐요. 그리고 이제 얼마나 가성비가 좋아요. 무료로 인터넷으로 어, 한국에서 일어나고 있고 세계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전문가들의 어떤 그 기사를 통해서 받아들일 수가 있잖아요. 너무 좋은데 대통령님이 다주택자 중과세가 영세임차인에게 이게 전가가 된다는 얘기를 하는 게 이게 몇 년이 걸린 거죠, 여러분? 그러니까 무조건 세금만 때렸잖아요. 종부세 때리고 부자 세금 걷어들이고. 근데 문제가 뭐냐면은 저도 이해가 되는 게 사람들이 그거를 너무 지지했어요. 부자들한테 세금 때리고 괴롭히는 거를 거의 광적으로 지지를 하고 지금도 지지하는 분들이 많아요. 지금도 까딱하면은 부자 감세, 부자를 위한 정부라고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저는 요렇게 얘기하고 싶어요. 그럼 푸르밀 망하게 두면 되잖아요. 푸르밀 적자거든요. 푸르밀 망하게 두면 되잖아요. 쌍용차 망하게 문 닫게 그냥 두면 되잖아요. 현대차, 기아차 요새 판매량 만약에 떨어지면은 공장 문 닫아버리면 되잖아요. 현대중공업, 현대미포조선, 대우조선해양 안 되면 도큰 올리지 말고 다 문 닫아버리면 되잖아요. 근데 이러면 난리가 나요. 그러면 진짜 별의별 얘기가 나오고 프레임이 나오면서 악마라고 불러요. 서민 굶겨 죽인다고. 그럼 문제가 이게 앞뒤가 안 맞는 거예요. 보세요. 푸르밀에 세금을 올려요. 푸르밀에 법인세를 올리고 가지고 있는 부동산에 종부세를 때리고 재산세를 올리고 징벌적 과세를 해요. 그래서 푸르밀이 망했어요. 그럼 망하게 두면 되잖아요. 왜 망하게 안 두냐고요. 말씀을 드리잖아요. 얘네가 하는 일이 있어요. 우리 눈에 아무리 안 좋아 보여도 하는 일이 있다고요. 다주택자는 하는 일이 있어요. 다주택자는 투자한 다음에 잘못되면 지가 망해야 돼. 요새 지옥들을 겪고 있잖아요. 대가를 치러야 돼요. 공짜가 아니에요. 요새 불로소득이랑 얘기 안 하시더라고요. 불로소득이 아니라니까요. 불로소득이면 전 국민이 다 하고 있죠. 조금도 영 점 영영일도 불로소득이 아니에요. 리스크를 쥐고 책임을 져야 돼요. 그것 때문에 불로소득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런데 하는 역할이 뭐예요? 전세랑 월세를 내놓는 거잖아요. 그러면 얘네한테 세금을 얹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살아남기 위해서 전가를 하겠죠. 푸르밀에 세금을 높이면 어떻게 되겠어요? 제품 단가를 높이거나 월급을 줄이겠죠. 월급 줄이는 걸 법으로 막으면 단가를 올리겠죠. 단가를 올리는 걸 법으로 막으면 파산 신청하겠죠. 그럼 문 닫을 거잖아요. 그럼 문 닫게 못 두잖아요. 보시다시피. 똑같아요. 다주택자가 사회에서 진짜 필요가 없으면 정부는 규제를 풀지 않아요. 끝을 내려고 합니다. 근데 지금 순서를 보세요. 일단 대선 공약이 얘기 나왔죠. 국토부 장관님도 요번에 임대사업자 얘기를 통해서 다주택자의 역할을 얘기했죠. 추경호 장관님, 부총리님, 뭐 이분은 솔직히 얘기할 필요가 없어요. 경제에 대한 이해도에 대해서만큼은 이분은 제가 감히 설명할 필요가 없어요. 이미 경력으로, 실적으로 다 증명을 하신 분이에요. 그리고 이번에 대통령님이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알아요. 지금 이게 정치적으로 왜 안 되냐면 제가 이 얘기 딱 하면 이 얘기 바로 나와요. 역시 다주택자 편, 투기꾼 편. 아니라니까요. 아니에요. 지금 이 시기엔 얘기해도 되잖아요. 지금 제일 힘든 사람은 다주택자예요. 말씀드리죠. 다주택자를 그냥 없애버리면 되잖아요. 지금 제가 계속 얘기하는 것처럼 규제를 완화하지 말고 다주택자들이 다 파산하고 종부세에 넘어가서 경매로 다 넘기게 두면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왜 그냥 안 두냐고요. 여러분, 다주택자요. 극소수예요. 표가 몇 개 안 돼요. 망하게 두면 되는데 왜 이렇게 할까요? 여기 뭐 정부 이분들이 다 임대사업자일까요? 아닐걸요? 그거 할 시간이 어디 있어요? 큰 거 큰 거 가지고 있겠지. 하는 역할이 있다는 거예요. 하는 역할이 있고 아까랑 논리랑 똑같아요. 제가 자꾸 푸르미를 들먹이는데 뭐 다른 회사도 마찬가지예요. 건설회사가 있어요. 건설회사 사람들이 엄청 싫어하잖아요. 걔네가 아니면 아파트가 안 지어져요. 나라가 지으면 되지 않냐고요? 나라가 무슨 아파트를 지어요? 아파트는 아파트, 나라는 아파트를 지을 능력이 아예 없어요, 여러분. 시공사 끌어다 쓰는 거예요. 시공사가 없으면은 아파트를 못 지어요. 그래서 건설사는 반드시 필요해요. 그게 아니면 이번에 피에프 대출 아니면 뭐 채권시장 왜 도와줬겠어요? 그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리고 이제 투자하는 사람 싫다? 다주택자 싫다? 다 보내버리겠다? 금리 십 퍼센트까지 올려버리면 되잖아요. 지금 여러분 지금 삼 점 이오에 무너지는데 십 퍼센트까지 올리면 제가 봤을 때 아마 파탄 날 거예요. 진짜 아예 끝날 겁니다. 거의. 끝나고 뻔하죠. 끝나고 해외 자금 들어와서 한국 기업들을 쓸어가겠죠. 이게 몇 번 반복이 됐잖아요. 그러면 나중에 또 딴소리 할 거예요. 나라를 뺏겼네. 해외 자본에 넘겼네. 그게 아니라 미리미리 준비를 해야 되잖아요. 미리 준비하려 그러면 부자들 편이라 그러고 욕하고 무조건 다주택자 편이라 그러고 그게 아니에요. 지금 이거는 미리 준비를 하는 거예요. 다주택자를 이대로 두면은 나중에 전월세 가격은 올라가요. 지금 제가 이 얘기하면은 야, 쟤 진짜 현실을 모른다고 하시잖아요. 아니요, 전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지금 전세 시장이 무너지는 이유는 예측이 불가능했던 금리 인상 플러스 매매 시장이 말소됐기 때문에 두 가지가 겹친 것뿐이에요. 원래대로였으면 이렇게 가지 않아요. 그리고 이천이십 년도 이후로 다주택자가 늘어나지 못했고요. 지금도 늘어나지 못해요. 계속 못 늘어나면은 전월세를 놓을 사람은 없어요. 아니라고 하시기 전에 여러분 전월세 제공하세요? 뭐라고 하시고 싶은 분들 전월세 제공하시냐고요. 집을 가지고 세금을 내고 임차인을 책임지면서, 제 말은 임차인을 뭐 책임지고 뭘 준다는 뜻이 아니라 그 임대차 계약서 내용을 이행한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이 전월세 제공하시냐고요. 거의 안 하시잖아요. 전월세를 제공한다는 건 상당한 부담감이에요. 그런데 이 사람들이 지금 이 시장에서 집을 사서 전월세를 놓을까요? 안 놓는다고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얘네가 사회에서 필요하다면 이걸 지지하지 않는 사람들에게 다른 말을 하더라도 어쨌건 얘네를 늘려야 돼요.
얘네를 늘리는 방법이 뭐가 있죠? 일단 다주택자들의 종부세를 내려줘야 돼요. 일단 있던 애들은 살아남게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얘네 망하면 어떻게 돼요? 임차인이랑 같이 날아가요. 그런데 요것도 제가 한 말씀만 드릴게요. 참고로 요거는 듣고 나서 조금 분노를 하셔도 제가 이해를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제가 이제 사업을 하다가 육천만 원을 날린 적이 있어요. 육천만 원이거든요. 남의 돈 육천만 원이니까 감이 안 오실 거예요. 근데 여러분 통장에서 육천만 원 딴 데 송금 한번 해보세요. 어떤 심정이신지. 육천만 원을 같이 일하던 동업자분이 가지고 도망을 갔어요. 근데 좀 이따 이제 서류 날라오더라고요. 개인회생 신청했다고. 그 회생을 받아들이면은 회생은 채권자가 인정을 해줄 수도 있고 안 해줄 수도 있어요. 인정을 해주면은 이자는 날아가는 거고 원금에 대해서 installment 그 시스템대로 받으면 되는 거거든요. 전 싫다 그랬어요. 연락도 안 되는데 알게 뭐예요. 좀 짜증나더라고요. 그래서 회생 싫다 그랬거든요. 그래서 이거 어떡하지라고 고민을 하다가 연락이라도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는데 어, 좀 있다가 파산. 파산 신청해서 끝났어요. 파산 신청 끝나면 어떻게 되는지 혹시 아세요? 제가 내 돈 갚으라고 연락하잖아요. 저 경찰에 고발당해요. 요 생각 드시죠? 아, 쌤통이다. 잘 됐다. 자, 제가 노동으로 모은 육천만 원이에요. 노동으로. 열심히 일해서 모았던 육천만 원이고 같이 일을 하는 과정에서 도움을 준 거예요. 빌려달래서 돈 빌려줬어요. 이자 받았죠. 받는 게 원래 맞아요. 여러분 남한테 돈 빌려줄 때 이자 안 받는 분 계세요? 받아야 될 거 아니에요. 자, 그런데 이자는 둘째 치고 어쨌건 원금이 날라갔단 말이에요. 근데 파산 신청했죠. 그럼 저 이제 못 받아요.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 월세는 모르겠어요. 월세는 아닌데 전세는요. 임대인한테 여러분 돈을 빌려주는 거예요. 그 대가로 주택의 사용권을 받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전세 계약은 임대인한테 여러분 목돈을 빌려주는 거라고요. 이걸 못 돌려받으면 당연히 문제고 임대인이 책임을 져야 되고 법적인 책임도 져야 되고 이걸 사기를 쳤으면은 형사처벌 받아야 돼요. 당연하죠. 그런데 제 말은 사회적 구조를 봤을 때 돈을 빌려주면 못 받을 수도 있다는 가능성은 없을 수가 없어요. 무슨 말이냐? 저 아까 돈 못 받았다고 말씀드렸죠. 문제가 뭔지 아세요? 이분이 망했어요. 건강도 상하셨고 사업이 망했어요. 파산하셨다고요. 임대인이 망하면 임차인한테 영향을 주면 마치 이거를 사기꾼 이런 프레임을 씌우잖아요. 그게 아니라 사기꾼은 그 안에 있죠. 제가 늘 말씀드리잖아요. 여러분 국회의원은 다 나빠요? 의사는 다 건방져요? 택시기사는 다 거칠어요? 건설 현장에 있는 사람은 다 머리가 나빠요? 여러분 한 번쯤 어떻게 들어보기도 한 말이잖아요. 다 그래요? 절대 아니에요. 절대 아니에요. 퍼센테이지잖아요. 나쁜 임대인 있죠. 그런데 망했는데 어떡해요?
같이 간다고요. 그럼 다주택자가 여러 명 죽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임차인이랑 같이 간다고요. 고의든 타의든 간에. 그럼 국가에서는 인정을 하는 거예요. 이게 뭘 인정하는 거예요? 다주택자는 전월세를 제공하는 사람이고 임차인이랑 세트다. 물론 법적으로 거의 제가 봤을 때 임대인을 보호해주고 인정해주는 힘이 한 오면은 임차인 보호해주는 힘은 제가 봤을 때 한 천? 오백도 아니에요. 천 정도 돼요. 이해는 해요. 이해는 하는데 제가 돈을 뜯겨 보니까 아무도 보호를 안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다 사회적으로 인정이 돼야 돼요. 임차인을 보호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임대인을 같이 보호하는 거예요. 물론 월권 행사, 그러니까 뭔가 이상한 걸 할 수 있게 해주는 건 아니겠지만 임차인을 보호하는 방법 중에 제일 좋은 거는 임대인을 같이 존중해주는 거예요. 근데 지난 정권은 임대인을 존중해주지 않았죠. 그래서 요번에 와서 지금 어떻게 됐어요? 깡통전세, 역전세 막 일어났잖아요. 이게 지금 정권 탓이라고요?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지 마세요. 물론 이제 들어온 지 꽤 됐지만 부동산 시장은 흐름이 느려요. 전 정권 탓이죠. 대출 중지부터 시작이 된 거 아니에요. 엄연히 따지면 지금 시장은 지금 정권이 만들 시간이 충분하지 않았어요. 아니면 공동 책임이겠죠. 이런 식으로 돌아가요. 다주택자를 인정을 안 하니까 부작용이 일어나는 거예요. 근데 지금은 인정하는 쪽으로 가는 거예요. 그런데 어쨌건 지금 전세가가 내려가고 있죠. 그리고 월세가는 올라가고 있죠. 이건 어쨌건 당장은 중요하겠지만 장기적으로 이게 지속된다는 법은 없어요. 그러면 제가 말씀드렸던 전세가가 내려가고 있는 요소가 없어지면 어떻게 될까요? 전세가가 없어, 그 전세가가 내려가는 요소 두 가지 말씀드렸잖아요. 뭐요? 매매 시장의 말소, 그리고 갑작스러운 고금리. 그러니까 월세로 가잖아요. 이게 영원히 지속될까요? 아니면 언젠가 끝날까요? 끝나면 전세로 돌아오겠네요. 그럼 전세를 누가 놓죠? 그러니까 막연히 누군가 놓을 것 같잖아요. 근데 항상 쉬워요. 여러분은 놓으시냐고요, 전월세를. 그러면 답이 없죠. 그러면 답이 없는 거예요. 내 주변에 전월세를 놓을 사람이 얼마나인지 한번 살펴보세요. 근데 이대로 가면 부족해요. 그래서 임대사업자 부활에다가 다주택자 종부세 완화에다가 양도세 완화에다가 이번에 취득세 완화까지 얘기가 나온 거예요. 초스피드로. 나중에 어차피 필요한 사람들이거든요. 시장을 맞게 보고 있는 거예요. 이거 되게 쉬운 거잖아요, 여러분. 세금의 전가. 세금의 전가, 여러분 이거 대학교 일 학년 때 배우지 않나요? 전 기억이 이제 안 나는데 저, 제 기억이 대학교 일 학년 때 배웠어요. 대학교 일 학년 때. 고등학교 때도 배우지 않나요, 여러분? 이거 제 기억은 진짜 안 나요. 고등학교 때 공부를 안 했거든요. 그래서 기억이 안 나는데 이거 학교 때 배우는 걸로 전 기억을 해요. 세금을 이렇게 징수하면, 원래 여러분 세금이 예전에 이제 책 읽었을 때 전쟁, 원래는 세금은 저기 아시겠지만 이, 이 어떻게 만들어졌겠어요? 돈을 뺏으려면 안 뺏기잖아요. 왕족이 전쟁을 하려니까 돈이 없잖아요. 그래서 귀족들한테 돈을 뜯었어요. 이게 세금이라는 명목이었는데 뭐냐면 전쟁에서 지면 다 끝이에요. 귀족들은 본인들의 신분을 지키고 싶잖아요. 천민들을 부려먹고 사니까 얼마나 좋아요. 어, 나라 망하면 안 되는데 나 내 자리 지키고 싶은데 그게 돈을 냅니다. 그래가지고 귀족들만 세금을 냈어요. 원래 귀족들에게만. 영토를 가진 사람 아니면 하인을 갖고 있는 사람 일부 이상의 어떤 재산을 가지고 있는 귀족들에게 돈을 걷어서 어떤 물자들을 사서 전쟁에서 이겼어요. 그런데 귀족들이 생각해보니까 억울하잖아요. 그래서 나중에 몇 년 지나서 어떻게 되느냐, 모두가 함께 내게 됐어요. 전가시키거든요. 전가를 못하게 하니까 물가가 올라가잖아요. 왜냐면 귀족들은 이미 돈을 냈고 이거를 잊지 않아요. 주택을 가지신 분들은 지금은 눈에 안 보이고 지금은 살라고 발버둥 치지만 머리 안에 내가 낸 세금을 다 기억을 해요. 이거는 입장을 한 번만 바꿔보면 생각이 나거든요. 그래서 지금 사람들은 뭘 강조하고 있냐면 집이 없는 게 최고다. 또 빚이, 대출이 없는 게 최고다. 집이 없는 게 최고다라고 얘기했거든요. 근데 장기간 사십 년 아파트 역사상 어느 정도 일정 이상 기간을 끊어봤을 때 그 말은 맞은 적이 없어요. 그런데 그 얘기는 계속 나오고 있죠. 집이 없는 게, 대출이 없는 게 제일 좋은 게 아니죠, 여러분. 마음이 편한 거죠. 신경 쓸 게 없으니까. 맞아요. 집을 사고 대출을 받으면 신경 쓸 게 늘어나요. 스트레스 받고 망할 확률도 올라가요. 근데 왜 수많은 사람들이 해왔을까요? 음, 그거는 제가 봤을 때 지금은 한 일 년 동안 어떻게 보면 단기거든요. 일 년 동안 시장이 참 잔인했죠. 그런데 이거는 다시 한번 장기적으로 이런 현상들이 시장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같이 지켜보면 답이 나오겠죠. 시장을 좀 길게 보자는 거죠. 제가 봤을 때 앞으로 일 년, 그 후에 일 년. 어차피 지금 하락 논하시는 분들은 시장을 좀 길게 보시잖아요. 한 육 년, 칠 년 하락할 거다, 이 년, 삼 년 하락할 거다. 그런 것처럼 같이 보면서 여태까지 시장에 일 년 동안 이 하락되는 모습, 거래가 없는 모습, 아니면 전세가가 하락한 모습이 이런 현상들이, 이런 거래 내역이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도 이왕 시장이 이렇게 된 김에 지켜봐야 되는데 정부는 앞으로 나갈 방향이 이미 언급을 통해서 어느 정도 나와 있는 것 같아요. 물론 행동을 봐야 되겠죠. 그래서 그런 거 한번 정리를 하고 가고 싶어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도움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